스토리 코팅법으로 성경읽기 제칠 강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 삼십일 장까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의 설계도와 함께 성막을 섬기는 일에 관하여 주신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되어 있음을 주목하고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전문 용어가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성막 모형 전시관을 직접 가서 설명을 듣는다면 성막과 그 섬기는 일에 대하여 계시된 내용을 보다 더 깊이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각 장 내용을 장 제목 중심으로 간략하게 다루고 연상법으로 다룰 부분은 연상법으로 정리함으로써 말씀을 읽는데 다소나마 도움이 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이십오 장 제목, 이건 오똑선 성소 안의 성구. 지성소와 성소는 그 사면 울타리 높이의 이배이었기 때문에 외부에서 보기에 우뚝 오똑 솟아 있었습니다. 이십오 장은 그 안에 설치될 성물 중 법궤, 떡상, 등대에 관한 식양입니다. 분향단은 출애굽기 삼십 장에서 언급됩니다. 연상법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규빗은 길이를 나타내는 말로 일 규빗은 사십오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 규빗, 규격이 빗자루만한 길이, 방빗자루 길이를 재보면 얼추 일 규빗에 가깝습니다. 달란트, 무게의 단위를 나타내는 말로 일 달란트는 삼십사 킬로그램입니다. 금가락지 한 돈이 삼 점 칠오 그램이니 한 돈 금가락지 만 개 가까이 되는 엄청난 분량이 한 달란트입니다. 달란트, 달러 트럭에 실어야 할 정도이니 삼 싹 바꿔놓을 분량으로 삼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이십육 장 제목, 이건 융단과 윤곽의 식양. 융단 짜듯 성소의 지붕을 덮는 천막의 식양과 윤곽 즉 성소의 기둥과 벽에 대한 식양의 말씀입니다. 이십칠 장 제목, 이건 치는 성물.
이십칠 장은 놋단과 성막들의 식양에 관한 말씀입니다. 놋단은 죄를 치고 죽이는 곳, 성막들은 사면들의 천막을 칠한 곳, 그리고 칠흑 같은 어둠을 밝히는 등불의 관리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십팔 장 제목, 이건 판결 예복. 대제사장 아론과 그 아들들 제사장의 입을 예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복 속에 이스라엘의 중대사를 판결하는 성물이 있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론의 네 아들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나답, 아론이 나답 보며 나 답답하다 한탄했으니 나답. 아비후, 아비가 후에 막급하다 해 아비후. 엘라살, 엘 곧 하나님께서 아 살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는 뜻대로 됐다 해 엘르아살. 엘르아살 낳고 난 다음 아론이 말했습니다. 이 다음은 말제니 이다말이라 이름하자. 우림과 둠밈은 판결 성물, 우림, 우림 사이로 빛들이 찬란하게 파고 들어오니 우림은 빛들이란 뜻. 둠밈, 등 밑, 등잔 밑도 빛 앞에선 완전 드러나니 둠밈은 완전함이란 뜻. 이십구 장 제목, 이구갈 위임식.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위임식에 관한 규례로 이들의 소임 속에 세상 죄를 이구 지구갈 예수님이 계시되어 있습니다. 에바, 곡물 등을 재는 단위로 일 에바는 이십삼 리터입니다. 우리의 환산법으로는 열한 대 정도, 대두 한 마리 조금 넘는 그릇이니 애 반드시 들어갑니다. 이, 삼 세 아이는 들어가지 못하지요. 그러니 이십삼 리터. 신, 액체를 재는 단위로 일 힌은 삼 점 팔 리터입니다. 흰눈 내린 삼팔선에 삼 점 팔 리터의 흰 눈물이 흐른다. 삼십 장 제목, 상공 향하는 성물. 분향단과 물두멍의 성구와 거룩한 관유와 분향할 향재료 제조법 및 그 소용에 대한 기록으로 상공 곧 하늘을 향해 올라가는 성물이라는 점에 착안하여 삼십 장을 상공이라 정했습니다. 세겔, 세겔은 무게의 단위로 일 세겔은 십일 점 사 그램, 한 돈 가락지 세 개, 즉 십일 점 이오 그램보다 조금 더 나가는 무게이니 세겔. 게라, 게라가 이십 개 모여야 일 세겔이니 일 게라는 영 점 오칠 그램. 삼십일 장 제목, 성막 일꾼들, 성막을 제조할 일꾼들 곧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그 외의 일꾼들을 예비해 놓으셨음을 모세에게 알려주시고 삼십일 장 성일로 정한 안식일을 지킬 것을 당부하고 난 다음 십팔 절 십계판 곧 십계명을 기록한 돌판을 모세에게 건네주시는 말씀으로 성막에 관련된 모든 말씀을 끝맺습니다. 브살렐, 성막의 기구 제작 전문가로 부셔뜨리고 살리는 일 매일 하다 보니 전문가 됐습니다. 오홀리압, 옷을 짜고 수놓는 일의 전문가로 오 홀리게 할 정도로 압권의 재능을 가졌으니 오홀리압. 주님의 은혜가 말씀과 함께 임하기를 기도드립니다.